단항식과 다항식의 곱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단항식과 다항식은요, 바로 뭘 이용해서 계산을 하게 되냐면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계산을 하게 됩니다. 자, 하나는 단항식이고 하나는 다항식이기 때문에 이제 생긴 모습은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A 곱하기 단항식과 그 다음에 다항식 B 플러스 C 마이너스 D 요런 식. 또 하나는 다항식이 앞에 오고 단항식이 뒤에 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즉 A 플러스 B 마이너스 C라는 다항식과 그 다음에 D라는 단항식의 곱, 이렇게. 즉 여기에는 곱하기가 이렇게 생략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이것은 분배 법칙으로 어떻게 계산을 해 놓은 거냐면 이렇게 A를 B에, 그 다음에 A를 C에, A를 D에 순차적으로 계산해 주시면 되고, 단항식이 뒤에 있는 경우는 D를 A에, 그 다음에 D를 B에, D를 C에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위에 거부터 정리해 보면 첫 번째 항은 AB, 그 다음에 플러스 연결부호 쫓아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항은 AC, 그 다음에 마이너스 AD 이런 식으로 분배를 해주시면 됩니다. AD죠. D. 자, 그 다음 두 번째 단항식이 뒤에 있는 경우는 맨 앞에 AD, 그 다음에 플러스 BD, 그 다음은 마이너스 CD. 자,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 살펴보시죠. 자, 다음 좌변의 식을 정리하였더니 우변과 같아졌다고 한다. 이때 A 플 마이너스 C의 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자, 일단 분배 법칙으로 풀어줘야 되겠죠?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하는 거예요. 정리하게 되면 마이너스 3x, x가 하나와 두 개가 만났으니까 총 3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부호는 플러스 3x 제곱이 되겠고요. 마지막 항은 마이너스 3x와 5니까 마이너스 15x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것이 ax 세제곱 플러스 bx제곱 플러스 cx가 된다고 그랬기 때문에 a에 해당하는 값은 바로 이 마이너스 3이 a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항에 플러스 3, 항상 부호랑 같이 얘기하셔야 돼요. 요게 b고요. 그 다음에 c에 해당하는 값은 마이너스 15가 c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네요. 구하라는 것은 무엇이냐? A와 B를 더하고 거기서 C를 뺀 것을 계산하여라. A는 얼마냐면 마이너스 3이고요. B는 플러스 3입니다. 그 다음에 C는 마이너스 15죠. 자, 이것을 각각 더하고 빼줘라 이런 의미가 되겠네요. 자, 정리하면 마이너스 3, 두 번째 항은 플러스 플러스 3이니까 플러스 3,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15니까 플러스 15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이것의 계산 결과는 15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 바로 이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풀어보기 보도록 할게요. 자, 좌변의 식을 정리했을 때, 자, 유사한 문제죠. 자, 분배 법칙을 통해 정리하면 마이너스 2x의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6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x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고요. 자, 여기서 각각 ABC에 해당하는 값은 A가 마이너스 2, B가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C가 플러스 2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겠네요. 자, 구하라는 것은 무엇이냐? A에서 B를 빼고 C를 더해달라 이런 뜻이니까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6을 빼주고 마지막으로 플러스 2를 더해달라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계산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이너스 2와 이렇게 플러스 2가 사라지고 남는 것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6이니까요. 정답은 플러스 6, 즉 4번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쌍둥이 문제입니다. 자, 항이 두 개나 보이는데요. 분배 법칙으로 각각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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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주시면 되겠네요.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앞에 항은 마이너스 6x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2, 5, 10x가 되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음수이기 때문에 부호를 바꾸면서 두 배 하셔야 되겠는데요. 마이너스 2x제곱에 그 다음에 플러스 6x가 될 거고요. 마이너스 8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동류항의 계산 남아있죠. X제곱은 요놈과 요놈을 계산해 주셔야 되니까 마이너스 8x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1차항은 플러스 10x와 플러스 6x, 즉 플러스 16x가 되겠고요. 상수항은 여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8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이것을 보기에서 골라주시면 1번이 되겠네요.